The Moving Coffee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아침에 나눌 한잔말씀은 요한복음 20장입니다. 사도신경에 보면 죽음 이후에 다시 사는 것, 몸의 부활을 신앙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의 주장에 따르면 죽음 이후에 우리는 영으로 존재하고 서로를 영으로 만나는 우리의 영이 영원히 살게 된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육체에 대해서보다 영에 대해서 더 높은 가치를 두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기독교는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부활하셨을 때 몸의 부활이 있었음을 신앙으로 고백합니다. 그 근거로 오늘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예수님께서는 손과 옆구리에 못자국과 창으로 찔린 자국을 보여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 고백에 따라 우리는 몸과 영이 다시 살게 되는, 그래서 우리는 영에 대한 관심과 가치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 육체에 대한 가치 또한 너무나도 소중하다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우리의 몸을 다루어야 합니다. 우리 육체는 하나님께서 직접 빚으시고 만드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죽음으로 흙으로 돌아간다고 하지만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는 우리 모두가 새로운 모습으로 그 부활에 참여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20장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반응하는 다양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에 대해서 깜짝 놀란 막달라 마리아, 예수님께서 수난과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지만 아직 그 사실을 인지하지 못한 베드로와 사도 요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의심하는 도마, 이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성령을 받으라, 이제 제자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는데요. 그들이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준비시키시고 계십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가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고 성령님과 함께 살아가는 오늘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20장 마지막 부분에 이 책을 기록하는 목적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는 것, 그리고 예수의 이름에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부활이 없다면 우리 기독교는 일반 종교와 별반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 또한 믿음으로 고백할 때 오늘 우리의 삶이 죽음이라는 한계 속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영원이라는 새로운 차원 속에서 주어진 하루를 멋지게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모두들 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 주 월요일에 한잔 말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